사람만이 달라. 사람만은 내가 누구냐에 대한 도 할 수 있고, 누군지 모르고 살다 가는 게 동물들이. 사람만이 달라. 사람만은 내가 누구냐에 대한 질문도 할 수 있고, 그러기 때문에 자기 중심의 사고를 할 수 있고, 계획을 세울 수 있고, 창조를 할 수 있어. 동물들은 자기가 누군지 모르다 보니까 계획은 없어. 어찌 훈련을 시키면 훈련은 돼. 근데 사람은 스스로 자기를 디자인할 수 있고 설계를 할 수 있어. 근데 훈련을 시키면 훈련한 대로만 해. 그리고 얘들도 경쟁심이 있어가지고 상을 주고 막 그러면 되게 박수 쳐주고 막 그러면 되게 좋아요. 그 속에서만 인생이 표현되는 거지. 자기 주관이라는 건 없어. 식욕이 있으니까 식욕, 성욕 이런 게 다 있어. 그래서 그 욕망을 갖고 훈련을 시키는 거야. 그 욕망이 없으면 훈련시킬 수가 없어. 그 사람도 이 세상은 먹는 거, 입는 거, 돈, 명예, 권력이라는 거로 사람을 이렇게 훈련을 시키는 거지. 근데 훈련시킨다는 걸 잘 모르고 아마 사람이 훈련될 거예요. 시스템이라는 속에서 경쟁을 하고 어떤 욕망이나 목적을 위해서 살다가 내가 누구냐를 아는 거, 내가 누구냐에 대한 의문을 갖는 것부터 이제 인간의 가치는 그때부터 다 달라집니다. 아, 내가 누구냐를 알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돼요? 내가 설계할 수 있고 계획을 세울 수가 있어. 그리고 세상에서 이렇게 정해놓은 그런 가치, 이 가치 말고 새로운 가치를 창조해낼 수도 있어. 동물들은 그게 불가능해. 근데 사람은 훈련시킨 대로, 가르친 대로 산다면 어떻게 돼요? 그러다가 이제 나이가 먹고 어느 순간에 인생이 너무 허무하다. 내가 이렇게 돈, 권력, 명예를 추구하고 열심히 살았는데 보니까 내가 나이가 먹고 늙어 병들어 이제 죽는다. 뭐 이렇게 되면 그때서 이제 상당히 허무한 걸 느끼고 내가 정말 무엇을 위해서 살았나 뭐 이런 생각을 좀 하다가 그냥 끝나는 거예요. 깨달음이라는 건 훈련된 거, 배운 거 이게 아니라 내 가치를 깨닫고 이제는 어떤 시스템이나 남에 의해서 만들어 놓은 궤도의 경쟁을 끝까지 하다가 살던 인생에서 스스로 궤도까지도 자기가 이제 만들 수가 있는 거지. 그럴 때 진짜 창조라는 것이. 그러면서 현재 하고 있는 시스템들에 대한 평가도 하고 분석도 하고 비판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자기도 평가해보고 자기가 속한 사회도 평가해보고 이것만 아니지 않냐. 더 좋은 세상을 만들어 볼 수도 있지 않냐. 뭐 공부 잘해서 반장을 하고 좋은 대학 다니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성공했다 해도 그런 거는 그건 하나의 시스템에서 만들어주는 그 과정이지. 그러니까 진짜 그 참된 교육이라는 거는 그냥 이런 훈련을 통해서 돈, 명예, 권력 이런 것을 끊임없이 추구하고 경쟁하는 거로 이렇게 딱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이상 가는 가치, 절대적인 가치와 또 협동할 수 있는 가치. 그 협동 가치가 별로 없어. 협동을 해. 훈련에 의해서 협동을 시켜. 군사훈련 시키듯이. 그런 거하고는 다른 거지. 어떤 그 지배자들에 의해서, 교육하는 사람에 대해서, 시스템에 의해서 하는 대로 움직이면서 사는 거. 그 속에도 협동은 있어. 또 전투력을 향상하기 위해서 협동을 해야 돼. 이런 거예요. 또 축구, 농구 협동해야 돼. 같이. 근데 그것만이 되게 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닌 그런 새로운 가치, 협동 가치, 진정한 의미에서 창조를 위한 협동이냐, 전투력을 높이기 위해서 자기 그 지역 이기심을 위해서 또 자기 속해 있는 조직을 위해서 협동하는 거냐. 그게 아니라 근본적으로 내 가치가 뭐냐, 예측을 해보는 거지. 그랬을 때 그 답을 찾고 새로운 길을 찾아내는 것.